0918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티웨이항공입니다. 티웨이항공, 은 동사는 2003년 5월 19일에 설립되어 2010년 9월 국내항공운송사업 운항증명, 2011년 7월 국제항공운송사업 운항증명을 각각 취득하여 국내 및 국제항공 여객운송업을 영위하고 있음. 2022년 3분기 말 현재 B737-800, NG, 27대 및 A330-300 3대로 총 30대를 보유하고 있음. 사전 좌석 지정, 옆좌석 구매 서비스, T샤프, 번들 서비스, 티페트 등의 부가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편의성과 니즈를 충족시킴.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국내외 항공운송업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2003년 5월 충청지역 청주국제공항을 기반으로 출범하였음. 대시 2022년 6월 기준 B737-800 항공기 27대, A330-300 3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노선 5개 및 국제 노선 14개 포함 총 19개의 노선을 운항 중에 있음. 대시 포화 상태인 수도권 대신 지방공항을 거점으로 해외 노선을 확대 중에 있으며 특히 대구공항은 총 17개 노선을 운영하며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음. 재무 대시 화물 물동량 부진에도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른 국내선 여객 수요 호조와 출입국 규제 완화에 따른 국제선 여객 수요 회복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시현 대시 큰 폭의 매출 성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 외화 관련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확대 대시 출입국 규제 완화와 함께 국제선 운항을 확대한 가운데 견조한 국내선 여객 수요로 탑승률도 개선되며 매출 성장 및 수익성 개선 가능할 듯. 2023년 3월 24일 기준 장마감 티웨이항공의 시가총액은 6,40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280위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상장 주식수는 1억 9,441만 4,201 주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티웨이항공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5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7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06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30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9.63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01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8.41배, 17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00이며 목표 주가는 2,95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92억 원, 마이너스 1743억 원, 마이너스 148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32억 원, 마이너스 1379억 원, 마이너스 1562억 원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번지 452.65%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36.73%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14.96이며 전일 대비해서 9.52